안녕하세요. 어, 이번에는 어, 또봇 R과 헬로카봇 그랜저R 그리고 티라노킹 쿵푸를 각각 어, 자동차와 애니멀로 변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또봇 R부터 변신을 해줄까요? 먼저 뭔가 허전한 게 있죠? 바로 이 소방총, 물총부터 살짝 빼주고요. 자, 이렇게 바퀴를 안쪽으로 넣어주고 살짝 위로 방향을 틀어준 다음에 위에서 이제 합쳐주시면 돼요. 더불어 이 뒤에 부분을 살짝 뗀 다음에 당겨서 놓아주면 이 부분은 해결이 됐습니다. 놓쳐서는 안 되는 이 바퀴, 소, 바퀴 소리. 자, 아래 부분입니다. 먼저 아래 바퀴를 이렇게 쭉 펼쳐주시고 이 문을 열어주신 다음에 이 발 부분을 살짝 넣어주고 다시 어, 이제 이거를 무릎을 당겨주듯이 이렇게 당긴 다음에 이 홈 부분에 딱 끼워주시고요. 역시나 당겨준 다음에 딱 끼워주시면 완성이 됐죠. 자, 뭔가 잊은 게 있는 것 같은데요. 뭘까요? 바로 이 소방총입니다. 이 부분 이렇게 살짝 움푹 들어간 부분 있죠? 여기다가 끼워주시면 또봇 순식간에 완성이 됐습니다. 또봇 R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소리가 난다는 거 좀 더 재미를 가미해 줄 수 있습니다. 상당히 놀라운 시스템이죠. 어, 자가발전, 건전지 없이도 이런 불빛과 소리가 날 수 있다는 건 상당한 기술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봇이 아니라 헬로카봇 그랜저R입니다. 레드, 빨간색, 즉 그런 의미에서 R이 아닌가 싶어요. 자, 먼저 왼쪽 팔부터 오른쪽 팔부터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 역시나 이렇게 내려준 다음에 이렇게 맞춰주세요. 날개 부분도 접을 수 있으면 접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윗부분을 이렇게 당겨 주셔서 맞춰주시고요. 여기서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 어, 먼저 이거를 뒤로 해준 다음에 살짝 떼서 위로 올려주고, 역시나 이 앞, 옆문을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이렇게 살짝 올려주고. 자, 아랫부분을 정리해 보도록 할까요?
그러면 살짝 맞춰주고, 어, 이렇게 눕혀줍니다. 다리 부분은. 어, 자, 이렇게 맞춰주고, 이제 이, 이 뒷 위 유리와, 어, 아, 앞에 위 유리를 이렇게 이 부분을 살짝 맞춰준 다음에 이렇게 나머지는 이제 정리해 가듯이 쑥쑥 이렇게 끼워 맞추시면 됩니다. 역시나 이렇게 쑥쑥 끼워 맞춰 주시고, 네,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어, 자동차의 변신 스타일이 상당히 유사하기 때문에, 어, 몇 번 익숙해지면은 나머지 시리즈도 변신하기가 상당히 편리합니다. 자, 이제 그랜저R이 완성이 됐습니다. 네, 그랜저 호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죠. 자, 이 아랫면도 있고. 자, 이제 하나 남았죠. 티라노킹 쿵푸. 먼저 소리 한번 듣고 갈까요? 이것이 가장 기본적인 티라노킹 시리즈의 울음소리입니다. 자, 변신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투구로 벗겨주고 살짝 인사하듯이 뒷부분에서 날개를 살짝 뜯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 홈 부분을 나오게 합니다. 그리고 투구를 껴주고 살짝 그리고 닫아주고, 자, 이제 좌우에 이 붙어있는 공룡들을 떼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살짝 닫아줍니다. 다리를 떼주고요. 이 다리를 오므린 다음에 살짝 돌려주고, 이제 이거 누른 상태에서 뒤로 뻗어주고 다리를 다시 끼워야겠죠? 자, 다리까지 끼워주시고 마지막으로 꼬리를 붙여주시면 티라노킹 완성! 소리 한번. 여기에 가부티라 다이노스까지 끼워주면 이게 톡 하고 튀어나옵니다. 음, 지금은 뭐 보여드릴까요? 자, 입을 벌려주고, 자, 이렇게 이빨을 눌러주면 이 부분이 튀어나오죠? 이렇게.
음, 자, 이제, 어, 분바퀴 변신해 볼까요? 변신은 간단합니다. 뒷바퀴를, 뒷다리를 이렇게 맞춰주고, 앞다리 역시나 뒷다리, 앞다리 이런 식으로 맞춰주고, 벌린 입을 다물어주고요. 그리고 뒤에 이 투구를 머리에 쏘가고 쓰면 순식간에, 어, 분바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안키돈이, 어, 안키돈인가요? 이름이 헷갈리는데, 먼저 벌린 입을 닫아주고 뒷부분의 망치를, 어, 이게 자주 빠지는데 이렇게 끼워줍니다. 그리고 다리는 짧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이어진 선을 흩어, 흐트러뜨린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배치를 해볼까요? 먼저 가운데 가부티라를 놓는 게 낫겠죠. 그 다음에 왼쪽에는 헬로카봇, 오른쪽에는 또봇 R을 넣어서 균형을 맞춰주시고요. 자, 어, 어디에 놓는 게 이쁠까요? 한번 위에 놓아 볼까요? 음. 그리고 안키도는 위에, 음, 이렇게 놓으면은 괜찮을까요? 음. 자, 좀 더 이런 식으로 해볼까요? 음, 이렇게 하니까 한눈에 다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자, 변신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항상 변신을 할 때는 천천히, 어, 쉽게 쉽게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린이 여러분들. 자, 전체적으로 한 바퀴 삥 돌아보고요. 이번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